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으니 어떤 공약이 이행될까 이해를 하고 발 맞춰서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머지않아 사방 곳곳에서 공격이 들어올 것이 뻔하잖아요. 우리들이 이재명 정부 정책에 대한 이해를 한 상태에서 적극적인 방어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중에 우리 서민들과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정책들 위주로 꾸준히 하나씩은 다뤄야 하지 않을까? 자, 여러분, 은행이 가장 큰 불만이 뭡니까? 불만이라고 하면 너무 공산주의자 같으니까 불합리하다 정도 표현 수위로 조절하죠. 당연히 예대 마진이죠. 예금주들한테 주는 이자와 대출해주고 받는 이자의 차이. 내 돈 가지고 이사 장사하면서 또 이자는 쥐꼬리만큼 줘. 양심이 없죠. 도둑놈이라고 해도 대꾸할 말이 있을까? 표현이 너무 아나키스트 같나? 근데 진짜 과장이 아닌 게 은행 지급 준비금 비율이 7%예요. 이런 노다지가 어디 있어. 은행 고객들이 총 예금한 총액이 100억이잖아요. 그러면 7억만 은행 창고에 보관하면 되고 나머지 93억은 대출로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한 달 전 기사인데 지난 2월 예대 마진이 2.47%포인트를 보였다. 1년 전 1.20%포인트보다 0.24%포인트나 상승한 수치로 역대 최대폭이다. 4대 금융지주의 올해 1분기 순이익은 총 5조입니다. KB 하나만 보면 1.7조예요. 근데 지난해 글로벌 자동차 판매 순위 3위가 우리 현대자동차거든요. 현대자동차 1분기 순이익이 얼마일까요? 3.4조예요. 국민은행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야, 쎄 빠지게 공장에서 그 자동차 팔아서 뭐하냐. 대출 딸깍 한 방에 현대자동차 순수익의 반인데. 그렇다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배당을 많이 하나요? 이게 1년 전 기사인데 주주 환원율이 중국 수준이에요. 기사 중에 한 단락만 읽어드리면 현재 국내 상장사들의 ROE 수준을 높이기 위해 필요한 주주 환원율은 76%인 것으로 나타났다. 현재 10년 평균 주주 환원율은 31.9%에 그친다. 100억을 벌면 주주들에게 대략 32%만 투자해줘서 고맙다잉 하고 돌려주고 나머지는 쌓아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야, 저 회사는 몸집이 엄청나게 크네. 왜? 주주들한테 돌려주지 않고 계속 쌓아두니까. 그런데 연말에 봤더니 몸집에 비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쥐꼬리만 한 거예요. 이거를 ROE라고 합니다. 자기자본 이익률. 자동차 크기는 덤프트럭만 한데 엔진은 캐스퍼를 달아놨어요. 그걸 보면 투자를 선뜻 하기가 힘들죠. 맨날 테마주 들락날락하고 미장 대장주에 뒤늦게 들어갔다가 물리고, 뭐 제가 경제 유튜버도 아니고 핵심은 은행들이 기득권 카르텔이라는 거예요. 불합리한 구조를 유지하면서 발생하는 비용을 서민들에게 전가하는 방식으로 배를 불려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서 시행하겠다는 정책이 더 이상 이자 가지고 장난 못 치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은행들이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올 때 기준금리가 비싸면 거기다가 자기들 먹을 거 붙여가지고 대출해 먹는 거, 거기까지는 인정. 그런데 기준금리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대출금리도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요. 그러니까 도둑놈 심보지.
그래서 얘네들이 챙겨먹는 부분 가산금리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법정 비용의 50%를 은행이 강제로 부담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이 은행법 개정안이 이미 4월 국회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상태예요. 앞으로 이재명 정부가 시행하는 정책이 훌륭하다 별로다, 그거는 기레기들 발작 미터 보시면 됩니다. 대충 들으셔도 은행들이 굉장히 싫어할 것 같은 느낌이 오시죠? 기레기들이 집단으로 발작한다? 아, 좋은 정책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럴수록 나라 정상화 되어가는 겁니다. 이런 거 보시면 기득권이 이재명이라는 인간을 싫어하는 게 정상으로 느껴진다니까요. 이상하지 않아요. 자기들 입장에서도 싫어하는 게 너무나도 정상이야. 내가 다 해먹어야 되는데 어쭈 내 거를 국민들한테 나눠주는 정책을 쏟아내네. 그래서 기득권들이 그렇게 기를 쓰고 이재명의 앞길을 막았던 겁니다. 우리가 정말 큰일 한 겁니다. 애국자가 별게 아니에요. 또 압니까? 먼 후대 이재명 대통령에게 표를 주었던 1728만 7513명의 국민들이 길이길이 나라를 구한 위인으로 인정받을 날이 올지. 근데 반면에 나라 망했다면서 다른 세상에 사는 놈들도 있습니다. 저는 원래 커뮤니티도 전혀 안 하고 유튜브도 거의 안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상한 소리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 뭔 소리를 하는지 몰라서예요. 요즘은 정치 고관여층이 너무 많고 영상을 통한 정보의 재생산 공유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어떤 보이지 않는 큰 공통의 의견 수렴이 끝난 상황이에요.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는 소리 하면 댓글창 난리 나죠. 아무튼 그래서 이준석은 원래 저한테 듣보였기 때문에 병신에게 먹이 금지 차원에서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대선 정국의 혐 수치가 max를 찍는 바람에 이준석을 옹립한 준천지 본거지 펨코를 좀 들여다봤어요. 굉장히 위험한 곳입니다. 자기들은 몰라요. 왜 위험하냐? 이준석 이런 것 때문에 아니라 좀 과장을 하자면 게시물의 50% 정도가 혐오를 조장하는 내용이에요. 대놓고 혐오하는 건 아니고 유머를 포장한 혐오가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근데 혐오는 바로 오지 않고요. 그 이전 단계가 조롱입니다. 물론 대부분은 동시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지만 조롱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무의식 중에 그 대상을 혐오하게 돼요. 이거는 굳이 펨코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에서 말하는 국민 통합에 걸림돌이 되는 아주 위험한 커뮤니티라는 겁니다. 펨코라는 커뮤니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지 않나요? 실명으로 가입하는 커뮤니티로는 제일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걔네들은 또 금방 버려요. 이준석 눈에 안 띄면 금방 버립니다. 진짜 버려요, 금방. 근데 지금 얘네들이 밀고 있는 게 뭐냐면 트럼프한테 축하 전화가 안 왔다, 취임 3일 만에 레임덕 왔다, 이런 템플릿을 며칠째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조롱하고 있어요. 여기에 무슨 발전적인 방향이 있습니까? 욕을 해도 트럼프를 욕하면 이해가 가는데 우리 대통령을 왜 욕할까? 벌레니까 그래. 조롱하고 끝, 조롱하고 끝. 진짜 지능이 부족한 건지 몰라도 인수인계도 없는 임기 3일차 이런 건 안 보여. 물론 우리는 한미동맹 바탕 위에서 발전해왔고 앞으로도 꼭 굳건히 지켜나가야 되기 때문에 트럼프한테 전화 왔으면 물론 더 좋았겠죠.
안 온 것보다 분명히 낫겠지. 근데 솔직한 속마음은 트럼프 얘가 지금 완전히 전 세계로부터 왕따 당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보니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 핵전쟁 났더만요. 트럼프가 과거 미성년자 성착취 파티 참석 명단에 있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폭로했거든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근데 또 이런 얘기하면 야 그래서 한미동맹 무시하는 거냐 이렇게 시비 걸어오니까 속으로만 생각하는 거죠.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2025년입니다. 그런데 2030이라고 하는 이대남의 사고방식이 수백 년 전 조선시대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대통령의 정통성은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국민들로부터의 선출에서 오는 거예요. 선출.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조희대 임명직 따위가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모든 선출직은 정통성이 있는 거예요. 왜 조선시대냐? 그때는 조선 왕의 권위가 명나라, 청나라 황제에 인정해서 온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사실입니다. 책봉이라는 절차로 정통성을 인정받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한테 전화 안 왔다고 레임덕 왔네, 나라 망했네 웃고 떠드는 얘네들은 민주주의가 뭔지 몰라. 왕조시대 왕당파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입으로는 민주주의를 말하지만 속으로는 국민이 뽑은 대통령의 권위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중국 황제의 인정만을 중요시하는 조선시대 왕당파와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국 황제에서 미합중국 대통령으로 바뀐 것뿐이야. 이게 한 발짝 더 들어가면 일제시대 친일파들의 논리하고 맥이 다 있다니까요. 우리 자주성은 개나 주고 강한 나라가 보호해 주는 게 우리의 정통성을 확인받는 유일한 길이야. 이게 노예 근성이지 뭡니까? 이게 어제 대구 동성로 시위 사진이라고 하는데 사진 화질이 안 좋긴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대구 경북의 가장 큰 문제가 그 아주머니 있잖아요. 그분이 진짜 큰일 했어. 나라 팔아먹어도 새누리당. 이 프레임이 국민의 50%에 인이 박혀버렸어. 너무 직관적이어서 긴 말 할 게 없이 명확해요. 이거 극복할 수 있을까? 제가 자주 농담으로 대가리 깨지고 피를 질질 흘리면서도 바퀴벌레가 나와도 뭔가 저분은 깊은 생각이 있을 거야 하면서 찍어준다고 했는데 농담이 아니라 계엄 성공했으면 대가리 깨지는 게 뭡니까? 바로 백령도에 수장되는데 그 생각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제가 그래서 묘책이 떠오른 게 뭐냐면 대구 경북에서 지지율 올릴 수 있는 묘책, 역발상으로 계엄하고 김문수를 70%가 찍어줬어? 이재명 대통령이 대구에 계엄 선포하면 되겠네. 쉽네 쉬워. 이런 농담으로도 해서는 안 되는 미친 생각까지 하는 거예요. 이 기사 보셨죠? 광주가 지난 8번 선거 중 7번이나 투표율 전국 1위를 했습니다. 이게 대선 전 기사라 이번 대선까지 포함하면 9번 중에 8번을 1위 한 거예요. 왜겠어요? 광주가 겪은 그 참혹한 역사를 두 번 다시 반복하고 싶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대구가 바뀔 수 있을까요? 광주와 같은 아픈 경험이 필요합니까? 그 비싼 경험을 꼭 해야겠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가능하지 않고 입 밖으로 내서도 안 되는 말을 얼마나 심각하면 제가 하겠습니까?
대선 다음 날이었나요? 대구시 이재명 대통령 당선 축하, TK 신공항 재정보조 지원 요청. 제가 한 100번 말했죠. 인간의 제1의 덕목은 염치라고. 양심이 없어? 물론 저 같은 소인배나 이렇게 생각하지. 대통령께서는 필요하면 알아서 하시겠죠. 문제는 쟤네들이 원하는 가치를 들어주기엔 그게 그냥 나라 망하는 길인데, 이제 설득은 포기하고 강제로 뒤 엎고 안 입고 오면 대통령 하든가 이렇게 뻔뻔하게 가야 되는 건지, 개인적으로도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썩은 데는 이제 그만 포기하고 남은 거라도 살려야 우리가 산다, 이런 생각이 점점 강해지는 요즘이라 개운치가 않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